네.
안녕? 오래 기다렸어?
오래 기다렸지.
컨디션 안 좋다.
왜?
백신 맞아서 그런 거야.
아닌 것 같은데.
성훈이는? 해야지.
성원이는 보겠지?
씨발, 이 새끼 회사 여기 바로 앞에 아니냐? 뭐 시킬 거야?
감자탕 집이니까 감자탕을 시켜야 되지 않을까?
김치 삼겹살 시키는 거 아니야? 존나 개념 없네.
전혀 없는 짓인데.
아, 김치 삼겹살 먹는겨. 삼겹살 맛집인 거. 감자탕 오랜만에 먹는다. 바로 먹어도 되죠?
네, 조금만 끓으면 드세요.
친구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여기 삼겹살이 원래 유명하잖아요.
메인은 감자탕이고요. 삼겹살도 맛있어요.
삼겹살이 더 맛있다 원래 뭐 먹어도.
뭐해?
카드까지 몇 분 걸리는지 확인해보고 있어요. 875m인데 아직도 도착 안 했다. 난 일산에서 왔는데. 아, 존나 열받는다 진짜. 성훈이 사람 안 될까? 없어서 하는 얘긴데. 감자탕 좋아하냐?
감자탕? 즐겨 먹진 않아?
근데 왜 씨발 삼겹살 안 시키냐? 유인나 왔다 갔다. 귀엽네 유인나.
인나가 유인나만 있어?
유 있나? 있나라고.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안 될걸?
아, 이것은 나오는 거예요. 사장님 소주 하나 주시고요. 참이슬? 처음처럼? 진로 이즈백. 사장님 먹어도 되죠 이제?
아, 진짜요?
사랑할 감자탕 맛있다? 아, 좀 빡빡한데?
아, 야들야들하지 않아?
걔한테 속았다.
속았어.
아, 또 뻑뻑하구만. 뻑뻑해. 아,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입맛이 없다.
성원 그런 것 같다.
삼겹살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입맛이 없어. 감자탕 원래 안 좋아해가지고. 감자탕 원래 안 좋아해.
성원이 오기 전에 다 먹겠는데? <laughs>
성훈이 오면 삼겹살 먹어야지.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존나 킹받네. 일부러 늦게 왔지. 감자탕 좋아하나?
싫어할 이유가 없지.
막 소름 끼치게 좋아하는 건 아니지.
아, 그 정도는 아니지.
감자탕을 소름 끼치게 좋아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는데 감자탕을 먹는 거야.
아,
여기 다 삼겹살 먹고 있는데 씨발 삼겹살도 안 시켜주고.
그
쟤는 뭐하냐 평일에?
집에 있지.
플스하고?
응. 헬스장 갔다가.
헬스 플스?
응.
섹스?
No sex.
맛이 어때?
이거야, 맛있어.
진짜로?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감자탕 맛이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감자탕 맛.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입맛이 없다 지금.
혼자 이만큼 먹었거든?
사이다.
이 취해?
너도 먹을래? 먹어갈래. 먹는다고? 재현이가 안 먹는구나 오늘.
고생이 많다 너 오늘.
이게 제일 맛있네, 여기 이 집에. 이 집에 진로가 맛있네. 진로 맛집이네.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연거푸 먹을 수 있어? 이거야?
이거야?
회사가 많이 힘드냐?
아니, 좀 좋은데? 뭐야, 좀.
다들 잘 해주시지?
아, 장난 아니야. 아, 우리 전무님 이걸 보셔야 되는데.
전무한테 내가 얘기하면 되냐? 전무님 유튜브 한다고?
아, 그러면 안 되겠다. 그건 안 된다.
우리가 유튜브 해가지고 이거 밥값은 나오냐? 조회수 100이면 그 정도 한 3만원 나오지 않아?
안 나오지.
조회수 100 넘었던데? 왜 3만원 안 나와?
조회수 10,000개는 돼야 뭐 되겠지?
만 명이나 본다고 이거를? <laughs> 내가 한 30분 봤는데.
나도 한 20번 본 것 같아.
너 잘 안 보잖아.
난 그래도 한 2번 봤어.
재현이도 한 5번 봤을 거고.
아, 재현이 안 봤을 것 같아. 너 그 빌리 엘리어트 두 번 봤다고?
어?
빌리 엘리어트 편 봤어?
아, 빌리 엘리어트 편은 안 봤어.
씨발 제목도 모르잖아 지금.
거봐. <laughs> 존나 명작인데 그 편.
그걸 안 봤다고?
우리 전무님이 굉장히 개방적이신 분인데 그래도 유튜브 내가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우리 같은 MZ 세대를 이해 못하나 보네.
맞아, MZ세대 엄청 좋아하죠.
우리 MZ 세대잖아.
우리는 MZ 중에서도 제일 끄트머리에 있는 뭐랄까.
그 우리 팀 막내가 97년생이거든? 우리 MZ 세대잖아. 그랬더니 존나 경악하던데, 존나 정색하던데. MZ가 뭐야? 약간지 아냐?
몰라. 밀레니얼 Z는 뭔데?
Z세대.
Z가 뭐야 약자인데?
Z세대. X세대, Y세대 할 때 Z세대.
아, 그래. 그냥 그런 거야?
어?
Z가 뭐야 약자인데? Z세대
아, 빨리 그 뭐야 이거 고명 이거 뭐라 그러냐.
살이.
사리 이거 먹어야 된다. 아, 우리 수란이 이거 당면 제일 좋아하는데 좀 당면 사진 찍어서 <laughs> 보여줘야 되니까. 존나 또 마탱이 가 있겠네. 재현이 없으니까 술을 잘 먹네 애들이.
아, 재현이가 술 안 먹으니까 먹기 싫어. 꼴 받아가지고.
재현이는 아니, 재현이는 너네랑 안 먹는 거야.
아, 그래, 맞아. 나는 재현이 만날 때마다 그 생각해. 오늘은 무슨 핑계를 대고 술 안 먹을까?
아니, 내가 봤을 때 일부러 독감 뭐 주사 돌아가서 맞는 거야.
형님, 저 다음 주에 대장내시경 합니다. 대장.
이거야, 수제비 이거야.
아, 이거야?
형 이거야, 수제비. 수제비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소주 한잔 해. 그러면 아, 저
아, 네, 대장내시경을 내일 해야 돼가지고요.
재현이한테 이렇게 계속 불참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줘야지. 너무 온양을 피웠어.
이 형, 바지도 겁나 비싼 거 입었네.
바지? 비싸다 이거. 8,000원. 8불.
아,
중산층이라도 이게 매번 브랜드를 또 입기 쉽지가 않아요.
그네.
아크네 스튜디오.
아, 유명한 거야 이게?
이거? 아크네다. 아크네 스튜디오 몰라? 레고 비싸?
레고?
서민들 입는 거 있다.
회사에서 추석 때 30만원 관광상품권이가 나왔어. 너무 좋은 거야. 그걸 들고 그 롯데백화점 본점에 갔어. 남들 다 입는 그 빨간 하트 이런 거 있잖아. 개같이 생긴 거 막 개 있는 거.
곰대 뭐 이런 거.
근데 말고 하트 해가지고 이게 이거 있잖아. 하트 이런 거나 하트 막 개 두 마리 이렇게 있거나 뭐 개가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거 있잖아.
AMI? 아미? 아미? 매종 이런
거기 같이 갔는데 입었는데 뭐지? 이건 뭐지?
나 그래서 샀어 안 샀어?
진짜 30만 원 받아가지고 300 쓰고 왔어. 미친놈이야 나 진짜.
저게 300이야?
어?
저게 300만 원이야?
그게 합쳐서 300.
또 보여주면 안 돼?
없어! 하지마!
나 보자.
찍지 마라.
야, 재질이 확실히 좋네.
화이트?
아, 이제 별만들.
그 덮밥 브랜드 있어.
브랜드야?
코미디 여전히 입는 거 있다. 와, 이거 300만 원까지 할 줄 몰랐네.
아무도 몰라.
자기만 인정이야.
응, 자기만 주의. 내 주변에서 아무도 몰라.
나 자라인 줄 알았어.
자라 스타일이지.
자라 ST.
난 솔직히 자라에서 뭐 하나 사고 싶은 게 있었거든. 보니까 성훈이가 입은 거 같은 거야. 아, 나 똑같은 건 줄 알고 내가 잘못 사면 이거 똑같은 건데 막 그러고 안 사왔거든.
한잔 하고 풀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소주요, 소주. 진로이즈백. 아, 오늘 술 잘 들어가네.
형이 오늘 잘 먹네.
진짜 잘 먹네.
하이가 올 것 같다, 하이. 단 거 너무 많이 먹어. 볶음밥은 안 먹을 거잖아, 너.
나 볶음밥 먹고 싶은데.
사장님, 볶음밥 하나만 주세요.
몇 개 볶을까요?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요? 형은 너무 형 위주로 달라고 한다. 아까부터 자꾸.
아까 이만큼 먹었거든.
별 너무 많이 먹어. 이 새끼 나한테 존나 엄격하지 않냐?
아, 존나 엄격한데?
아, 존나 킹받네.
아,
아, 오늘 퇴근해야 되는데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보니까 오늘 수능 날이더라고. 22년 됐다, 수능 친지. 내가 점수가 없으면 어떻게 한대?
수능이 요즘엔 점수가 없더라. 우린 딱 400점 있었잖아.
우린 400점 만점.
점수가 없어 이제. 그냥 등급이랑 뭐 퍼센트, 표준 그 점수.
아, 그럼 어차피 똑같이 평가되니까.
이 새끼 지금 자기 1등급 맞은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아, 우리도 등급 있었나?
4%까지가 1등급. 나 4% 안에 못 들었거든.
아, 못 들었어? 아, 못 든 사람 여기 앉아있었네. 못 든 사람은 겸사 안 하는데.
유튜브 폭발시켜야겠다. 수능 전날 밤에 잠이 안 오더래.
어.
근데 미친놈이 새벽 2시에 하도 잠이 안 와가지고 희철이한테 전화를 했더니 희철이 엄마가 받아가지고 희철이 지금 잠이 안 와가지고 옥상 올라가서 별 보고 있다고.
<laughs>
언어 영역보다 잠들었어. 이거는 편집해라. 이거는 희철이 개인의 그 프라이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잘 나가는 사업가라.
근데 그거 있는 것 같아. 그 수능 본 다음에 진짜 한 번씩 수능 보는 꿈 꿔.
왠 줄 알아? 잘 봤어. 잘 봤거든.
아니야, 쫄리는 그 기분.
성훈이도 농어촌 특별전형으로 해가지고 또.
아, 그렇지. 근데 사실 특별 전형 중에서도 잘 안 풀린 케이스지.
그치.
하지만 뭐 의미가 없다는 거지, 지금.
어차피 우린 다 만나게 될 운명이야.
아, 그렇지. 똑같지. 뭐 의미가 있나? 그때가 2009년 11월 11일. 그때가 수능 날이었거든? 왜냐면 그때가 내 생일이었어. 기억해. 그때 카드 면접 보러 갔었지. 이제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면접 보는 날이었어. 이제 난 좀 일찍 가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7시 일어나서 이렇게 목욕 재기를 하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넥타이도 매고 면접을 보러 이제 갔던 거지.
아, 예.
야, 여기 주세요.
그게 그 빡빡하게 그 눌러주세요. 저 약간 탄 거 좋아해가지고.
형은 안 먹는다며.
또 보니까 또 한석 그래가지고
근데 8시에 택시 탔어. 그날 내가 좀 이제 긴장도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택시를 탄 거지 내가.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그때 평소에 안 타는데. 근데 몰랐지. 그날이 수능날이었던 거야. 그 8시부터 9시까지 헬 게이트가 열렸더라고.
면접 때도 지각했어?
아, 말을 들어봐. 아, 지금 태용이 형이 사람 꼴 받게 하잖아 지금. 내가 꼴 받아 꼴 안 받아. 그래서 내가 내렸는데 잠실 거기 딱 카페 내렸을 때 8시 55분이었어. 왜냐면 내가 지하철 탔으면 2시에 도착했을 거야. 근데
요즘 면접 못 보게 하잖아.
면접 못 보게 한다고?
지각하면 기회 안 주지 않아? 맘씨가 좋네.
얘기하지 마.
아따 아따. 너무 너무 궁금하다.
아, 나 좀, 아, 나 말 안 해. 말 안 해.
아니야. 요 얘기는 좀 메리트가 있네. 그래가지고
난 이런 분위기에서 얘 얘기 못해. 나 시바사키.
아 씨발 새끼 진짜.
<laughs>
탄수화물 좀 먹으면서 한번 긴장도를 좀 올려볼까? 그래가지고
한손을 먹지도 않았어?
아 씨발.
<laughs>
사장님 소주 하나 더 주세요. 지금 삐질 것 같아 이제.
아니, 형이 삐지면 이제 얘기하려고.
빨리 삐질 것 같으니까 빨리 해봐.
도착했는데 이제 내가 미친듯이 뛰어갔어. 그 코엑스 컨벤션 어딘가 있어. 50, 한 7분인가 8분 남짓에서 딱 들어갔어. 근데 거기가 아니래. 다른 층이래. 미친 듯이 내가 계단 타고 올라갔지. 막 헤매다가 가니까 딱 도착하니까 9시 5분.
9시까지인데?
그래서 딱 내가 문 열고 딱 들어가니까 인사팀이었겠지. 딱 나오면서 하는 말이, 아, 오셨네요. 원래 보통 이 시간에 잘 안 오는데 막.
나도 금초신문이다. 이렇게 면접날 늦었다는 사람은 금초신문. 미친놈이네 이거.
몇 명이서 봤는데?
한 50명?
몇 명이 붙었어?
7명.
너는 마지막으로 지각했는데도 붙었다는 소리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집 먼 순서대로 붙여준 것 같은데?
누가 보면 내가 진짜 너무 전 특별전형인 줄 알겠다.
고향 덕을 많이 보네.
그날 중요 핵심 포인트는 내가 면접비 10만 원 받았다는 거. 왜냐면은 그 집이 주소가 서울로 돼 있으면은 5만 원 받는데 난 집이 삼천포로 돼 있으니까.
아, 그게 중요한 포인트야?
그렇지.
붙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10만 원이 중요한 거야?
아, 10만 원 받았었지 그때 내가.
사천시도 아니고 삼천포?
아, 4천이지였지.
그 사천시랑 삼천포시랑 통합해가지고 칠천포 된 거 아니야?
그게 태용이 형의 단점이 90% 재밌는데 한 번씩 10% 재미없을 때가 있어. 그게 단점이야.
재현이는?
재현이는? 재현이는 단점이 졸라 많은데 근데 착해.
왜 시벌 재현이는 10개 중에 하나 있는 장점을 봐주고 나는 10개 중에 하나 있는 단점만 보네. 뭐지 이 새끼? <laughs> 나도 그때 면접 봤을 때 존나 재밌었는데.
왜?
최종 면접 때 떨어진 줄 알았어.
왜?
4명이 들어갔는데 한 새끼는 존나 스펙이 화려했어 좀.
응.
아 근데 걔한테는 막 질문 여러 개를 하는데 나한테는 진짜 시덥잖은 질문만 하는 거야. 여자친구는 있냐? 아, 여자친구 없습니다. 그랬더니 여자친구 연애는 해봤냐? 아, 연애 해봤습니다. 그랬어. 연애하는데 스타일이 어떤데? 그랬더니 뭐 아니 저는 그냥 하자면 하자는 대로 하고 작은 거는 다 맞춰준다. 근데 작은 거 뭐? 그러더라고. 그래. 아, 뭐 밥 먹고 영화 보고 차 마시고. 임원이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더라고.
응.
아, 그런 건 아니고 큰 거는 제가 결정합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큰 거는 뭐? 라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나 순간 약간 0.5초 정도 당황했어. 당황했지만 당황하지 않고 만나고 헤어진 건 제가 결정합니다 그랬어.
아, 멋있다.
그랬더니 옆에 있는 애들이 다 빵 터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직감했지. 멋있다기보다는 존나 웃겼어. 면접 때 웃기면 붙는 게 맞는 것 같아.
그치. 근데 남자들이 많았어?
아, 남자 임원들 다 좋아했어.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지 그게.
남자.
이제?
아, 지금은 거의 손찌검 당하고 있지. 딱 9시 반에 와이프 골프 끝나면 데리러 오라는데 어떡하지? 못 간다고 좀 얘기해줄 수 있어? 오늘 촬영이 길어진다고? 또 시름소리 진다 이거. 기분도 안 좋은데 술 너무 많이 먹지 마라.
괜찮아.
아니, 안 괜찮은 것 같아. 울지 말고 얘기해.
아니 같이 있을 땐 괜찮은 것 같아. 혼자 있을 때 좀 약간
같이 있을 때 많이 먹고 집에 가서 바로 자.
얼굴 너무 빨가면 이상해. 나 얼굴 빨가니까 좀 CG 처리해가지고 하얗게 좀 만들어줘. 나 하얗게 하얗게 해줘, 하얗게. 빨갛게 해주면 안 된다. 나 그럼 왜 찍어? 찍지 마. 찍지 마라.
왜 다 타냐 근데? 난 집이 있는데.
나 평소 술 안 먹는데.
그러게 오늘 왜 이렇게 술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형이 날 너무 빡치게 하니까.
<laughs> 내가 왜? 나 술도 안 먹는데.
형이 내가 말하는데 말을 끊었잖아. 찍지 마라. 찍지 마라. 실러핀다.